한국표준과학연구원을 퇴직한 직원들의 모임인 표준동문회에서 오늘 임실 옥정호로 나들이를 갑니다. 저 앞에 있는 빨간 버스가 우리들이 타고 갈 버스입니다. 버스에 올라탑니다. 근데 벌써 많이들 타셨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이들 타셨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유, 송부장. 네.
아니, 글로 가는데.
거기 없어.
네.
오셔, 오셔, 여기. 아유. 옥정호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네요. 여기 매표소가 있고요. 저 뒤에 다리가 있습니다. 구경하고 12시 반에 다시 여기서 모이기로 했습니다. 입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노인 하나, 성인 하나요.
어디요?
5,000원이요.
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봉화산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드립니다. 봉화산 생태공원 내에서는 음주, 흡연, 취사 행위를 금지하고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금지구역에서 적발시 강제 퇴장될 수 있으니 음주, 흡연, 취사 행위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봉화산 생태공원 내에서는 음주, 흡연, 취사 행위를 금지하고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금지구역에서 적발시 강제 퇴장될 수 있으니 음주, 흡연, 취사 행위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동문회.
아, 네, 네, 그럼 하고, 이거 어차피 뭐 없어도 돼요. 제가 이거 놓고, 만약에 이런 분 있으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알겠어요.
사람 없다고 먼저 우리
<laughs> 와, 좋네.
또 떨어지면 안 되겠네.
<laughs>
내 이름 써놨는데 누가?
어, 그러네요. 서호성 목사님. 네. <laughs> 어우, 시끄러워.
이렇게 다 옮겨?
넓게 이렇게.
다 옮겨?
둘이서 봐, 둘이서 봐.
다리 다 건넜습니다. 입구. 붕어섬길 저쪽으로 가야 되네요. 또 많이 폈다.
자기야, 요 좌측으로 가만 있어요. 응?
뭐가요?
작약.
작약? 작약 한번 구경하고.
저기 성옥 씨 하나 부탁을 해. 얼른 얼른. 양규 오빠 어디 갔대? 양규 오빠 저기 있어. 양규야! 양규 어디 있어? 앞에 가자.
사진 찍는 거 그네. 정자, 화장실. 자, 와, 잘 꾸며놨네요. 잘 꾸며놨어요.
이거 용서 있는 사람 가. 응? 어, 가끔 가. 안 보여. 응? 잘 안 만나지지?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아, 우리 한 달에 두 번 꿀인데, 어떤 때는 두 번도 못 가. 두 번도 못 가고, 한 번, 한 번 반.
보문산, 계룡산, 수장산, 계룡산.
어차피 이쪽으로 올라가네. 아, 골고루. 체력단을 제대로 하네. 이제 한 군데만 가면 지루하니까, 응? 한 군데만 가면 지루하잖아. 이거 뭔 뜻이야?
작약이라니까.
이게 무슨 뜻이야?
이제 팍 폈네.
다 폈다, 야.
열흘 전에 왔을 때는 하나도 안 폈는데.
야, 작약꽃입니다. 활짝 폈네요. 활짝 폈어.
원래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잘라야 된다. 이건 안 자르면 안 돼.
예. 우리 저리 돌아가. 뭐 밥 못 먹게 하면.
됐어.
여기 돌아가, 요리.
아니.
나무 그늘에서 우리는 다 모여서 먹어야 돼.
또 올라가 봐.
꽃밭이 끝났습니다. 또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스케이프 길 안 가봤죠, 우리가.
여기네.
한번 가볼까?
여기서 붕어섬길로 해서 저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요. 산책로가 잘 꾸며져 있네요. 치즈 만드는데
내 배드가 지금 고모 차에 있어가지고.
아니지, 저 반대쪽. 반대쪽 그 빨간색.
전망대가 있습니다.
차량까지 다 치고 다니네.
어이구, 벌써 왔다 가시네.
아까 보이더만.
아, 우리 직원들 다 여기 모여 있네요.
개발해갖고
저것도 길인가 보네. 지금 만들고 예.
공사하고 있는. 여기 지금 뭐만 박아놨어.
예. 저기까지는 다 됐는데 데크가.
아마 길을 여기 만들어갔는
예.
여기까지가 끝난 건가? 우리 아까 올 때
여기까지
보면은
여기까지 있거든. 둘레길들이.
그래도 아까 저 도로로 왔나?
그래서 열두 짐승 중에서 사람에 비하면 하나씩 없는 게 있어.
만물 박사 여기
그래서 없는 게 뭐냐?
없는 게 있다고?
쥐는 뭔가 하면 정이 없어, 정. 눈에 눈 동자가 이렇게 조리개가 없어. 쥐는 새카만 거 그냥 있어.
아, 쥐는 조리개가 없어?
네, 조리가 없어요. 그다음 쥐, 자, 축. 축은 뭐야?
소.
소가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
눈물이 없지.
아니야, 눈물 흘려, 소. 눈물 흘리는 거 봤어.
맞아, 맞아.
그다음 소. 그다음에 또 뭐가 있냐?
인.
축, 인.
호랑이.
인은 목이 없다고 그래.
호랑이 목이 있는데?
목이 있는데 그건 뭔 뜻인가 하면 호랑이는 목이 몸에 붙어버렸어.
아니, 우리 몸에 붙었잖아.
붙었는데 이게 안 돌아가잖아. 고정돼 있단 말이야.
아, 호랑이 목이 안 돌아가요?
목이 안 돌아가. 호랑이는 목 돌리려고 하면 아이, 그거는 늑대지.
뒤를 못 쳐다봐. 직진, 직진, 직진.
직진. 걔는 머리를 돌리려고 하면 몸을 돌려야 돼.
아, 그래요?
호랑이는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돌아가구나. 사진 보니까.
사진 보면 목을 딱 이렇게 못 돌려 걔는.
아, 신기하다.
그 다음에 호랑이. 그다음
토끼.
토끼. 토끼는 입술이 찢어졌으니까 입술이 없다고 그래.
언챙이?
그다음 뭐야?
진. 진.
용은 귀가 없어. 용은 소리를 뿔로 들어. 용 귀 그리면 그 바보야.
예.
그래서 용 귀 없고.
사.
뱀, 뱀.
뱀.
나 용인데, 나 용.
귀가 없네.
귀가 없어. 뿔이 있나?
뱀은 다리가 없잖아.
네.
뱀 다리가 없어.
아까 있다며.
닭은 뭐가 없어?
어? 닭은 생식기가 없어.
에? 왜 그러면 강아지 저기
생식기는 닭은 파이프야. 파이프로 암놈 숨놈 전부 다 파이프야. 파이프로 이게 두 개가 붙어가지고 접합해가지고 이 정해가 닭을 얼마나 먹어도 그걸 몰라요.
저기 저 종섭이야. 돌아가셨어.
우리나라 전 세계 닭 먹는 게 수십억 마리나.
아니, 개 거식을 먹어봐서 그건 못 먹어봤어.
그다음에
진사. 오.
오는 담이 썰개가 없어. 그래서 얘는 지치는 게 덜 지쳐.
네.
썰개가 없어. 썰개가 없어.
미.
양.
양.
린은 동이 없어. 동공이 없다고 그래. 동공이 없다는 게 뭔가 하면 조리개는 있는데 조리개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어.
아, 다치는
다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일반 게 아니야. 그래서 동이 없다고 그러고.
어. 원숭이.
원숭이는 뺨이 없어.
야?
뺨이 없으면
네.
원숭이 뺨은
사람도 뺨이 홀쭉한 놈들 있지.
네.
그거는 염치가 없어. 그래서
원숭이 뺨 있잖아요.
뺨 살이 쭉 다 빠졌잖아.
아.
그래서 그렇게 생기면 염치가 없어. 너무 잘 가져가도 뭐 지것처럼.
저기 있잖아, 클린턴. 아니.
원숭이 같은 놈은 염치가 없는 거네.
저기 있잖아, 미국에 클린턴 있잖아.
염치 없어. 또 누구야?
그다음
유했고.
유했고.
그다음에
그다음 개.
개.
자, 웃으세요, 웃으세요.
개는 뭐가 내가 잊어버렸다.
웃어야 되는데.
그다음
돼지.
돼지.
마지막.
돼지는 근육이 없어.
근육.
돼지 근육 봤어?
아, 비계만 있는 거지.
네.
아, 돼지 근육이 있어.
돼지 근육 봤어요. 소는 근육 있잖아. 눈에 보이잖아, 거기에. 그런데 돼지는 근육이 없어.
비계 덩어리잖아.
그래서 하나씩
나가는데 같이 저기 나가시는
너무 진짜가 없고.
꾸며놓는다는 거지.
그리고 집에 토요일 있으니까 서 박사님 잉어 가져가래. 그 웬 잉어 하니까 아, 형님이 잉어를 한 200마리 정도. 그러니까 아는 사람 다 나눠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 가가지고 그 이 스티로폴 박스 큰 게 있잖아. 거기다가
이건 또 무슨 꽃인가?
어떤 게?
요 양귀비요?
이 양귀비 꽃이래.
양귀비.
아, 야, 양귀비 꽃이구나, 이게.
예.
모두 양귀비.
양귀비 꽃. 야, 예쁘네.
모두 양귀비. 일반 양귀비는 아니고 모두.
진짜 양귀비면 이거 다
그래서 잉어를 줘가지고 잉어를 직전 대보탕에다가 구워 먹었는데 잉어를 보니까 잉어가 비늘 몇 개인 줄 알아?
그걸 어떻게 세요?
어?
365개?
아니야. 36개. 잉어가 요 가운데 요 점 찍히는 그 지느러미 점에 찍히는 그 비늘이지.
이게 메타세쿼이아야, 이게?
그게 36개야.
어.
그래서 용은 몇 개인 줄 알아?
아직 자라기, 심은 지 얼마 안 됐네.
어.
야, 이거 한 10년 지나면은 여기도.
그 용이 고개 또 있다고. 그거는 88에 아, 99 81 81개. 용은. 그래서 용을 그릴 때 81개 그려야 돼. 잉어 그릴 때 그거 뭐 뭣도 모르고 그냥 30개, 뭐 40개.
다시 세야 되겠네, 그치?
그렇지. 그래서 내가 또 맞는지 안 맞는지 또 뭐 잉어 주길래 다 세어봤어.
어?
딱 36개야. 그런데 암놈 쑥놈이 또 뭐 암놈은 통통해, 쑥놈은 길쭉해.
다 녹음하고 있어요.
아, 녹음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용의 비늘은 9981, 그 다음에 잉어의 비늘은 66에 36.
네. 네. 36개.
그래서 잉어의 별명이 66린이라고 그래.
예. 아. 아.
이거를 색을 막 섞어가지고 해놓으니까 정말 멋있더라.
네. 네.
지난번에 저기 뭐야 그 나비 축제 하는데 있지 한평 그거 갔더니만 이거를 막 섞어가지고 흰색, 노란색, 막 푸른색 해가지고 섞어 해놓으니까 와, 그게 예술이네.
네. 어. 아. 네. 예. 괜찮네요, 여기.
아, 좋네요.
여기 장소 잘 정했네요.
예.
이영기 부장님이 아주 그냥 장소를 네, 추천을 해다.
이 부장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등산도 그냥 등산 회장이 되는 게 아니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도사야, 도사. 이제 우리 연구소 들어오니까 그때 회장하고 있었어.
네, 네, 네.
그때부터 회장해가지고 지금도 회장하니까 회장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네. 그때 제일 활성화됐었잖아요, 옛날에.
그렇지. 옛날엔 또 재밌었어.
네, 맞아요.
자고 오고 막 그랬잖아.
맞아요.
산에 가. 그 지리산 우리 처음 갔거든. 그때 갔어요?
네. 그때 제가 들어오기 전이니까 86년도에 제가 들어왔거든요.
82년도. 아, 6년도 들어왔어요?
예.
그때 지리산 놀러 갔는데 어우 재밌었어.
예.
자고 오고 막.
예.
그러니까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다니시잖아요.
그때는 또 연구소에 있는 아가씨들이 결혼하기 전에 다 아가씨라 쌩쌩했었지.
네, 많이 참여했죠.
참여도 많이 하고 재밌었어.
예.
이게 오는 거네, 그러니까 우리가.
12시 반까지니까 가보시죠.
예.
갑시다.
갔다 오죠, 뭐.
시간이 있는데 아직 한 시간이 남았는데.
네.
아니.
네. 한 바퀴 돌고 데크 지나고 있습니다.
그 차에 갔더니만 아줌마가 60에 간호사들이 간호사 있다고. 간호사가 나이 한 87이랑 그죠. 그래가지고 아 내가 어찌 드론 수업하다가 오늘 되게 늦었네 이렇게 했더니만 드론 배우세요? 드론 배워. 그랬더니만 아 그거 어떻게 하면 되냐? 자기 퇴직하고 드론 배워가지고 어떻게 먹고 살 궁리를 해야 된다고.
근데요?
드론 배우자.
그럼 배워서 어떻게 먹고 살아?
먹고 살 거 엄청 많아.
아, 그래요? 아, 제가 아는 사람도 대전시에서 무료, 무료로 그렇게 배웠다 가는데, 드론?
드론 측량하면 하루 250만 원이야. 네, 오늘 무료로 갈게.
나도 대전시에서 하는 거 한번 배우러 가야 되겠다.
네, 무료로 배웠대요.
해놓으세요.
예.
대전시에서.
그러니까 드론만 사면,
예. 저는 뭐 한 100만 원짜리 사면 되죠, 뭐.
네, 100만 원짜리 드론 에어 2 뭐 이런 거 사면 돼요.
예.
그래갖고
안 써먹던데, 그거 따고.
그러니까 안 써먹으면 안 되니까 동호회에 들어야 돼.
안 써먹는 사람들이 많어.
응.
동호회 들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동호회 경매 배우는 사람이 엄청 많아.
그거 요즘에도 경매 배우고 이렇게 요즘에. 응.
동호회에 들어가면 하루에 3만 원만 주면 점심 주고 저녁 주고 왔다 갔다 태워주고 그렇게 싼 데가 어디 있어.
인터넷 사업도 냈다가 못했다가 뭐 하더라고.
요새 그 충대 평생교육원 있지.
응.
거기에 제일 많이 수업 들어가는 게 경매야.
응.
그럼 경매는 빨리 신청하면은 사람이 많아가 잘라.
여긴 아까 못 본 데 같다? 지나간 거잖아, 우리가.
야, 이거 멋있다.
지나갔던 거야, 저 위로.
야, 이게 오늘이 아주 멋진 만남이네.
그러게요.
본인이 사진 안 찍어요?
네? 아니, 수목원에 맨날 다녀가지고. 네, 한번 수목원 맨날 다니니까.
바다를 본 사람은 강을 보고 놀라지 않는다, 그죠?
누구나 나에게 수목원 가는 거잖아.
옛날에 베트남 연구소에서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베트남 놀러 갔잖아.
응.
메콩을 갔는데 이거는 완전히 강이 아니라 바다더만.
아, 넓어서.
그래서 이야, 메콩강 그 누런 그자 황하처럼 누런 게 막 그 바다 같은 게 장장하게 쫙 들어갔는데 바다에 들어가 보니까 누런 게 없어져 버려.
<laughs>
어, 여기 고사리 있다.
뭐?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여기 있잖아요.
고사리, 고사리.
미국 사람은 저 독 있다고 먹도 안 한다.
고사리요?
그래서 우리도 다 삶아 먹자. 생건 안 먹잖아.
네, 삶아 말려서 먹잖아요.
햇빛에 삶고 막 하면은 그게 없어져. 다 온 거 아니야?
네? 어디 더 안 나 있지?
다 온 거 아니야?
아니, 우리가 아까 저쪽으로 해서 내려가서 정자에서, 저기 전망대에서 구경하고 한 바퀴 돌고, 지금 다시 원점 비슷하게 온 거예요.
어, 그러네. 아까 여기 지나갔잖아.
그래, 예.
이리로 이제 올라가야 되는 거잖아.
예. 아까 저는 이쪽으로 왔었고,
이쪽 돌아서 온 거잖아, 여기 한 바퀴.
예. 가시지 뭐.
일로 올라가면 돼.
예.
아니, 좋아하시는 거 할래?
저 위에 가볼래? 우리 이름을 하셔야지.
아, 제가 이거 찾아줄게요. 저기 네이버 렌즈로 찾으면 돼.
어. 어.
잠깐 수양버들 물을 잘 먹어 이놈이.
잠깐만.
와, 집도 있다. 동남아도 있다.
동남아가 뭐야? 이거 동남아?
군데군데 화장실이 많이 설치되어 있네요.
내리세요. 옆에요. 글씨 내리라고.
붕어섬 구경 다 하고 다시 다리를 건너서 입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우리 가족과 함께 와봐야겠습니다. 참 좋습니다.